할렐루야. 예배, 오시, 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심령 가운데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평강이 가득 흘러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은혜로 나아가자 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우리 함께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음, 제가 누구 무엇인가를 이렇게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혹은 제가 무엇인가를 새롭게 시작할 때 제 스스로에게 어, 해주는 어떤 말이 있습니다. 뭐 조언이라고 할 수도 있을 텐데요. 바로 이겁니다. 이것은 무엇인가를 새롭게 시작하려고 할 때에 그것을 통해서 내가 혹은 그 시작하려고 하는 그 사람이 무엇을 배울 수 있을지 예측할 수 없다면 그 길은 참 좋은 길이다. 도무지 상상할 수 없는 새로움, 그 새로움이 반드시 너를 그리고 나를 성장시킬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학교에서 공부를 하다 보면 학문의 대가이신 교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분들은 쉽게, 그러나 제가 한 번도 생각해 보지 못했던 어떤 길을 보여주셔 어, 주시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 길들을 어, 보았을 때에 정말 학문의 영역에서 한 번도 생각해 보지 못한 부분들에 대해서 갑자기 이렇게 배우게 되었을 때 그 학문이 갑자기 저한테 쑥 들어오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었을 때에 그때 경험했던 그 충격과 당혹스러움, 그리고 또 어떤 희열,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행을 우리가 종종 다니는데요. 해외여행이든 국내 여행이든 이 여행을 하다 보면 차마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장면들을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장면들을 보았을 때에 이 충격과 또 탄성, 그리고 그 겪게 되는 희열은 아마 우리가 평생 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첫사랑을 만났을 때라든지, 뭐 또 결혼을 하게 되었을 때, 그리고 새로운 삶의 길을 이제 걷게 되기 시작하였을 때에 그때의 그 새로움은 그 전에 나로 돌이킬 수 없는 어떤 그런 새로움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다시 돌아갈 수 없게 만드는 새로움을 경험하는 삶, 이것이 창조적 삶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주일 말씀을 만나러 예배 자리에 나아옵니다. 이 말씀은 바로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 말씀 앞에서 이 새로운 창조의 경험을 해야 합니다. 바로 앞에 말씀드렸던 이 예측할 수 없었던 당혹감, 전혀 상상해보지 못했던 어떤 새로움, 때로는 당혹감과 때로는 어떤 부끄러움, 때로는 어떤 희열, 때로는 벅차오르는 어떤 그런 마음들, 이런 것들을 이 말씀 앞에서 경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우리 십이 절과 십삼 절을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앞서 이야기했던 이 예측할 수 없는 당혹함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의 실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그 실체를 보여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말씀 앞에서 만나게 되는 나 자신입니다. 학문은 앎에 대해서, 이 아는 것에 대해서 완전히 전혀 새로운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또 여행은 세상에 대해서 전혀 새로운 것을 보여준다면 말씀은 바로 나 자신, 나 자신에 대해서 전혀 새로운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이 창조적 경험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나 자신을 말씀 앞에서 직면하는 겁니다. 말씀은 얼마나 세밀하게 내 자신을 분석해서 드러내는지, 혼과 영과 관절과 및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말씀은 새파랗게 날선 검과 같다고 말씀합니다. 모든 피조물이 말씀 앞에서 낱낱이 드러나게 되고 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난다고 선언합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이러한 경험이 있으신지 묻고 싶습니다. 우리 주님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로 우리가 함께 같이 해석해 볼 수 있겠지만, 그 중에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자기 십자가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말씀 앞에서, 말씀을 통해서 자기를 정확하게 바라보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분명하게 바라보고 말씀을 통해 자기를 부인하게 되는 것, 말씀을 통해 내가 어떤 실존인지를 분명하게 깨닫는 것, 내가 이러한 사람이다, 아, 내가 이것밖에 안 되는구나, 아, 때로는 내가 이런 부분이 있는지 몰랐는데 나에게도 이런 부분도 있구나 라고 하는 이 말씀 앞에서 나라는 사람을 직면하고 때로는 당혹스러워하는 것, 때로는 너무너무 부끄러워하는 것, 때로는 어딘가 숨고 싶을 만큼 난처한 상황 가운데 내 스스로 처하게 되는 것, 때로는 어떤 말씀 앞에서 희열을 느끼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말씀 앞에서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사람입니다. 성경에 보면 한 부자 청년이 등장하죠. 그 청년은 예수님에게 어떻게 하면 내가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부자 청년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팔아서 나누어 주고 그리고 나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이때 부자 청년은 매우 근심하였다, 이렇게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 그는 예측할 수 없었던 당혹함에 빠졌던 것입니다. 자신이 그렇게 돈을 귀하게 여기고 있었는지 몰랐었, 몰랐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직면하였던 것이죠. 말씀 앞에 선다는 것은 이와 같습니다. 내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 내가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그리고 내가 가진 상처와 아픔들, 그리고 내가 두려워하고 또는 어려워하는 것들, 내가 분노하고 있는 것, 내가 서운해하고 있는 것, 내가 어떤 죄악 앞에 서 있는가 하는 것들을 직면하는 겁니다. 당혹스럽고 피하고 싶은 것을 보는 것, 그것이 바로 말씀 앞에 서는 것입니다. 따라서 때때로 우리는 어떤 뭐 말씀을 듣고 난 후에, 혹은 어떤 집회를 다녀온 후에, 때로는 어떤 뭐 찬양 뭐 콘서트나 어떤 어 수련회나 부흥회나 뭐 이런 것들을 다녀온 후에 은혜 받았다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종종 할 때가 있는데요.
때로는 우리가 은혜 받았다는 말을 너무나 남용하고 있지는 않은가. 때로는 은혜 받았다는 말을 우리가 너무 좋아해서 그것으로 모든 것들을 대체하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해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은혜는 때때로 감동과 또 감격과 헷갈릴 때가 있고, 때때로 우리가 말씀 앞에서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직시하려고 하는 것을 방해하기까지 어, 방해, 방해하기까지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정말로 말씀 앞에서 이 당혹감에, 당혹함에 빠질 때만이 비로소 우리 안에 희망이 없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오징어구나, 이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말씀이 우리를 찔러 쪼갤 때에 우리는 우리의 한계를 비로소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어떻게 오셨습니까? 어쨌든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여러 굴곡들과 여러 단계들과 또 여러분들이 성장하고 자라면서 거치게 되는 일련의 모든 사건들을 통해서 그것을 이겨내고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에게 가지고 있는 자기 효능감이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매우 필요한 것이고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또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면 우리에게 속된 말로 쪼라는 게 생기는 거죠. 아, 뭐 이런, 이런 삶을 살아왔으니 이렇게 해도 될 거야. 아, 뭐 이 정도쯤은 내가 그냥 할 수 있어. 여러분, 우리 매일의 삶 가운데서 우리 자신을 말씀 앞에 내놓는 훈련을 우리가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쪼대로 살게 됩니다. 그냥 살아왔던 방식대로 살아오게 됩니다. 그런 말이 있죠, 여러분. 사는 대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그죠? 우리가 생각 없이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그 훈련 없이, 그 열심 없이, 하나님 말씀 앞에서 어떻게든 내 자신을 세워보려고 하는 것 없이 그냥 살면 살아는 져요. 그런데 우리 안에 우리 안에 말씀 앞에서의 희열이 없어요. 말씀 앞에서의 자기 쪼개짐이 없어요. 말씀 앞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야 합니까? 라고 하는 것에 대한 질문이 사라져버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 앞에 나를 비추어보니 도대체 내 존재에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믿어지지도 않고 내 존재가 죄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나에겐 이 어려움과 아픔을 이길 힘이 없다는 것을 비로소 고백하게 됩니다. 주님, 내 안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사람에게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그 말씀에 우리가 응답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에 여러분, 우리가 말씀 앞에 설 때에 말씀을 앞에 서서 그 말씀 앞에서 나를 직면하고 대면하고 나라는 존재와 나라는 실존에 대해서 분명하게 깨닫고 당혹스러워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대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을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비로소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세우고 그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직면하게 되었을 때에 바로 우리, 우리를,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해 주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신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주신 응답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우리와, 우리와 같이 연약함을 경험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실 수 있으시고 나아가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 위로라는 것 아시나요? 내가 아유 어떻게 위로할게. 위로의 본질은 여러분 이런 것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물에 빠졌습니다. 물에 빠져서 어프 어프 하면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렇게 계속 구조를 요청하고 있으면서 어, 이제 나 죽는구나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하면서 옆을 보고 있는데 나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하는 것이 아니라 옆에 다른 사람들도 많은 사람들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비로소 느끼는 감정이 위로라는 겁니다. 나만 죽는 거 아니구나. 나만 아픈 거 아니구나. 나만 슬픈 거 아니구나. 아, 나만 경험하는 어려움 아니구나 라고 깨닫게 될 때 그때 느끼는 감정이 위로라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똑같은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우리가 겪는 고난과 아픔과 슬픔과 고초와 여러 같은 것들을 경험해 오셨습니다. 그렇게 살아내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를 동정하실 수 있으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동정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용납해 주시고 또 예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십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넘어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아멘. 우리 같이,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긍휼하심이라는 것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받고 모든 상황 속에서 도우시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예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 앞에 선 사람만이 자신의 상태를 정확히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태를 온전히 치료하실 수 있는 분, 그것을 온전히 공감해 주실 수 있는 분, 그것을 넘어서게 하실 수 있는 분, 그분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 앞에서 벌거벗, 벌, 벌거벗겨진 우리의 실존을 직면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비록 그것이 매우 힘든 일이고 때로는 아픈 일이며 때로는 부끄럽고 도망치고 싶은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 당혹스러움을 얼른 다른 것으로 대처하고 싶은 욕망이 우리 안에 끓어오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고 사랑해주시는 그 은혜를 여러분 간절히 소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를 향해 끊임없이 그리고 담대하게 나아, 담대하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함께 찬양하며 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